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찰스 E 카우만 선교사의 골짜기의 샘물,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께 주시는 생명의 생수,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음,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와서 무리를 초인하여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성 밖에 끌어내치니라. 이튿날 바울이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루스드라로 돌아가서, 요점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전해드립니다. 잔인하게 돌을 마구 던져 그를 때렸습니다. 그의 피 흘리는 모습을 보고 죽었다고 여길 때까지 그의 가치와 공적을 그들은 알지 못하고 상관도 하지 않았으며 그가 말하는 것만으로도 그들은 날뛰어 증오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어루만지셨습니다. 새 생명 받아 소생했으니 가슴 속에 괴로움 아픔도 불타지 않아 이윽고 필요와 부르심을 인해 이끄심 받고 돌매질의 그 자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쩌면 그대 또한 잔인한 돌매질을 겪었으리라. 생명을 헛되이 하는 잔인하고도 살을 베는 돌들이 정녕 그대를 기다리는 소란한 곳으로 돌아가라는 부르심이 다시는 오지 않았다면 기뻤으리라. 그러나 돌매질의 자리로 다시 손가락이 가리킨다면 더 나은 길은 달리 없음을 깨달으리라. 거기 바로 거기에 비길 데 없는 은혜가 그대를 기다리고 하나님 친히 그대의 힘과 인내 되시리라. 제이 댄슨 스미스의 말입니다. 가장 거룩한 순간들은 가장 괴로운 상황과 매우 가까이 놓여 있습니다. 돌에 맞는 자리로 다시 인도하는 길을 우리는 많이 겪었습니까? 에, 우리가 평생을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도 또 세상에서도 핍박을 받는 일이 많이 있지요. 그러나 그 핍박이 온다거나 또 시련이 온다거나 고난이 올 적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 나와 함께 계시니 알고 계신다. 이 고난과 환난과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훈련하는 시간이 아니겠는가. 아, 하여튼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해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훈련을 많이 받을수록 강한 십자가의 군인이 되고 흔들리지 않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것이죠. 에, 유튜브에 보면 또 얼마 전에죠. 서울에 한 이천 명 모이는 교회인데 리더 훈련을 받는데 얼마나 강하게 훈련을 받는지, 바울 사도가 에? 받았던 그 훈련을 우리도 받아야 한다 해가지고 리더가, 리더들이 공동오지에도 밤에 가고, 에? 폐가에 가서 에? 또 홀로 있게 에? 또 하고, 또 거짓말 같은 사실 같아요. 또 순종훈련이라고 그래서 대변을 먹게도 했다. 예, 또 잠을 재우지 않는 훈련. 그 기도훈련은 기도훈련도 하는데 잠을 자지 않는 훈련. 예, 뭐 하여튼 바울 사도처럼 우리 한번 훈련 받아보자 하는 에, 그 어, 의도는 좋은데, 하나님의 자녀들 교회에서 훈련은 에, 기도와 말씀으로 어, 성령이 충만해서 그분께서 인도하는 대로 우리는 삶을 통해서 훈련을 받는 것이죠. 이번 코로나십구의 삼 년의 결산이 어떻게 됩니까? 거의 만교회가 사라졌다고 하는 것 아니에요. 삼 년 동안에. 얼마나 한국교회가 물론 어려운 상황은 있지만 허약한 교회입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구라파에 돌았던 흑사병 같은 그런 전염병이 있었을 때 한국교회가 어떻게 했을까? 그 고난의 때에 한국교회는 훈련을 받는 거죠. 무슨 훈련이요? 사랑을 실천하는 훈련, 죽음을 극복하는 훈련, 예? 정부와 대면 예배다, 대면 예배 아니다. 예? 처음에 신천지에서 대구에서 막 일어났죠? 그때 어떻게 됐어요?
물론 대면 예배를 주장하는 교회 목사님들과 성도들도 어느 면에서 대단한 믿음이지만 그 예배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생명을 살리는 일이다. 그 일이 예배다. 아, 예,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남은 생에 살아야 할까? 사복음서를 자세히 읽어보세요. 예수님이 어떻게 삼 년 동안 사셨는가? 그리고 바울서신을 읽어보세요. 특별히 요한복음과 요한서신을 읽어보세요. 예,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읽어보세요. 얼마나 마지막 시대에 어려운 고난이 많이 오는지. 예? 예, 오늘 우리들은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 거예요. 그게 영성훈련이지 인간의 노력으로 방법으로 훈련받는 건 아니다. 그래서 어떠한 일이 나와 나의 가정에 온다 할지라도, 우리나라에 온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까? 무조건 김칫국 마셔야죠. 감사해요. 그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순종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그럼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은혜를 주시고 훈련하시고, 그리고 넉넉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을 받을 수 있죠. 살아생전에 천국을 체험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사람과 싸우는 게 아니에요. 예? 광화문 가서 싸우는 게 아니에요. 예? 악한 원수 마귀와 싸우는 거예요. 이 변하지 않는 유전인자, 예? 자아, 옛사람, 조상으로부터 태어난 그 기질 있잖아요. 그걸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그런 그 성품으로 훈련시키는 거예요. 훈련. 예? 그리고 세상의 사치와 방탕과 허, 예? 허영과 예? 거짓과 음란과 이런 모든 세상 것에 대해서 우리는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오직 주님이 나의 전부다, 최고봉이다. 예? 예, 매일 저녁 저녁 예, 말씀 전하지 않아요? 예. 예. 그리고 어, 열한 시, 열 시 치유 예배 시간에 예수님이 최고봉이다. 예? 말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그런 신앙의 단계에 오르기까지 우리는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감사하며 훈련받는, 그리고 생명을 구원하는 기도 용사들, 또 말씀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을 선택했습니다.
통일찬송은 삼백팔십삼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환난과 핍박보다는 풍요, 넉넉함이 더 무서운 것이 기독교 이천 년의 역사예요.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켜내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새날 새아침 거룩한 주님의 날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몸된 교회에 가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게 하시고, 가실 수 없는 분들은 사는 그 삶의 현장에서 밤모섬에 귀향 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일 예배를 드렸던 사도 요한처럼 그런 영적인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일날만 예배하는 것 아니라 날마다 시간마다 아버지여, 초초마다 주님 모시고 예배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환난과 핍박 중에서도 초대교회는 넉넉하게 순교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순교의 아버지여 제물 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풍요 속에서 넉넉함 속에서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을 최고로 알고 주님과 동행하는 성령의 삶인 줄을 믿사오니 아버지여, 한국교회 모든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이 놀라운 주님과 내주하심과 주님의 기름 부음 가운데에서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으로 힘으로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아버지여 넉넉하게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루 종일 주님과 동행하고 에노스처럼 주님의 이름 부르며 감사하며 승리하며 살 수 있는 이기는 자의 아버지여, 아버지여 반열에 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